콩가마니 싣고 가래요.
네.
아, 그 사진을 찍어서 하면 어떡해, 니는. 이쁜 사람이 맨날 사진만 찍었어.
이거를 그 외할머니 아들이랑 딸들네가 하는 그 뭐가 있어요. 거기에다 올리면 좋아요.
아유, 어, 그, 저기 카톡에.
사진을 찍어서 올리면.
그래.
예, 밴드, 밴드라고 카톡 밴드 뭐 이런 거 있어요.
맞아. 우리 지금 애기들도 카톡에 엄청 만들어 놓은 거야.
음.
그, 저, 뭐냐, 저기까지 나오더라고, 그, 저,
모자를, 모자를 쓰시죠. 얼굴 다 탄디.
모자.
모자도 쏟아놓고.
아, 어떡해, 진짜.
아이,
뭐, 아,
바쁜데.
너도 밥 먹냐 안 먹냐?
요거.
바쁜데, 어떡해.
밥 안 먹어 먹어.
먹었어요, 할머니.
먹었어요. 먹고 왔죠.
밥 먹었어?
예.
어.
얼른 있나, 얼른, 얼른, 얼른.
저 콩가마이를 좀 세다 줘야
저, 바쁜 게 얼른 가세.
네네, 그럴게요.
밥 먹고 하지 않게 이모가 꼭 안 오고 안 가고 저러고 그러면 나는 배를 걸린다.
아니요, 밥 안 고파, 배 안 고파. <laughs>
오랜가 먹으라고.
점심도 안 드셨어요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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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점심 안 먹어도 아침에 너무 많이 먹고 와갖고는 하나도 배 안 고파.
똥구멍, 아. <laughs> 맞아.
아? 밥 먹으러 가자고 몇 번 해도 저렇게 밥을 안 먹고.
식사를 하셔야지.
어?
그, 뭐야, 뭐, 가만 있어봐. 큰아들한테도 한마디 하시고, 어, 또,
나? 뭐 큰아들한테 뭐 할 말이까니?
그러면 둘, 그러면 둘째 아들만 할 말 있어?
시방 들어 들어본 거요?
어, 들어본 거야?
들어본 거요?
어, 한마디 하세요.
어, 봉서가 잘 있냐?
예.
봉서가 잘 있어?
예. <laughs>
어, 우리 영배 언제 오냐?
아, 형배.
아이, 우리 영배 언제 오냐?
형배, 형배.
<laughs> 윤영표 언제 오냐? 전화 좀 주라.
그리고 며느리, 며느리, 큰 며느님한테도 한마디 하세요.
우리 큰며느리 건강하지?
음.
이, 사랑한다 와.
또 이제 둘째.
아이고, 두채는 그냥.
아니, 아니, 생략해, 일단. 어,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할까?
응.
그럼 막내 효순이.
아, 효신 막내 허기로서 전화를 해.
할 필요 없어. 어, 삼, 아니, 삼, 아니, 효, 주의 이모.
전화를 막내.
전화로, 어, 따로 전화로 하라, 하랍니다. 전화하시랍니다!
전화로, 전화로.
네.
시방.